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여름철 필수품 넥밴드 선풍기의 탑 파이브 제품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. 무더운 여름 시원함을 언제 어디서나 느끼고 싶으신 분들 이 영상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영상 속 제품 구매 및 자세한 정보는 아래 더보기 설명란을 참고해주세요. 오 위는 크리스탈 클라우드 백윈드 휴대용 선풍기입니다. 이 제품은 탁월한 풍량을 자랑하며 휴대가 간편하여 여행이나 야외활동 시에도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. 사 위는 디프 휴대용 트위스트 넥밴드 목걸이 선풍기입니다. 유연한 디자인으로 원하는 각도로 조절이 가능하며 가볍게 목에 걸고 다닐 수 있어 편리합니다. 삼 위는 코딩 넥스트롬 에어 플렉서블 캠핑 넥밴드 선풍기입니다. 캠핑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특히 추천하는 제품으로 야외에서도 지속적으로 시원한 바람을 제공해줍니다. 이 위는 구스페리 아이스팩 휴대용 넥밴드 선풍기 대용량 배터리입니다. 대용량 배터리로 오랜 시간 동안 사용이 가능하며 아이스팩 기능으로 더욱 시원한 바람을 느낄 수 있습니다. 일 위는 블루아이디 넥밴드 휴대용 선풍기입니다. 사용자의 피드백을 바탕으로 개선된 성능과 디자인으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제품입니다. 이상 오늘은 넥밴드 선풍기 탑 파이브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. 무더운 여름 언제 어디서나 시원함을 원하시는 분들은 이 제품들을 참고하여 가장 적합한 제품을 찾으시길 바랍니다. 더 많은 제품 리뷰와 정보를 원하신다면 이 채널을 구독하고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 알림 설정을 통해 더 많은 정보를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 다음에는 또 다른 유용한 제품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. 모두 안녕히 계세요.